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쇼박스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팔육 구팔공이 되겠습니다. 어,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어, 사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쇼박스 어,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어, 직접 추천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적어 놓도록 할게요. 제가 어, 추천한 종목이다. 얼마에 추천했느냐? 추천 매수가가 어, 사천백삼십 원 어, 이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영화 투자 배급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자 배급사인데요. 어떤 게 있냐? 첫 번째, 랑종이라고 하는 영화가 어, 개봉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랑종이 개봉이 됐는데요. 어, 혁, 어, 괜찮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랑종의 관객수가 엄청나게 많이 온 곳은 아닙니다. 어, 그래도 요, 어, 드라, 여기 영화죠. 영화가 이 손익분기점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요게 사십만 명입니다. 사십만 명인데요. 랑종 같은 경우에는 이 누적 관객수가 어, 무려 팔십삼만 명, 어, 두 배를 넘겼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어, 두 번째 뭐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랑종 말고 이 싱크홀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싱크홀이요, 어, 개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시, 어, 손익분기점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백만 명입니다. 그런데 어, 누적 관객수 얼마를 기록했느냐라고 보니까 어, 이백십오만 명까지 기록을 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쇼, 아직까지 싱크홀이 어, 내려간 건 아니겠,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여기 사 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백십칠만 명까지 늘어났다. 그렇다고 하면 어, 요, 어, 싱크홀 역시도 흑자가 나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원래는 싱크홀이 손익분기점이 사백만 명입니다. 그런데 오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받아가지고, 어, 원금의 오십 퍼센트 보장이 되는 영화라 가지고, 어, 손익분기점이 이백만 명으로 낮아졌고요. 현재는 손익분기점을 돌파를 했다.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감안해 보자라고 하면, 어, 어, 괜찮은 종목입니다. 어, 굳이 이 종목이 시장이 안 좋다고 빠졌다고 해서 어, 손절을 해야 된다? 어, 절대 그런 종목이 아니고요. 이 종목 한번 끝까지 어, 끝까지 가지고 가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당장은 사천 원대에 머무르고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난다라고 하면 충분히 오천 원대로 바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회사가 어, 세 번째 야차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요. 요거는 어, 개봉이 아니라 어, 여기 넷플릭스, 자, 넷플릭스한테 어, 판권 어, 계약을 맺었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요게 어, 아직까지 금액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건데 어, 금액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요 부분 먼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쇼박스가 되어 있고요. 쇼박스에 어, 보시게 되면 공시가 하나 있습니다. 자, 팔월 십이일 날 여기 보시게 되면 야차라고 있죠. 오티티 방영권이고요. 넷플릭스 월드와이드 엔터테인먼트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자, 넷플릭스 서비스 국가고요. 어, 팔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어, 야차가 들어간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요게 어, 지금 당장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 야차 어, 마, 여기 넷플릭스에서 본다라고 하면 꽤 재밌는 영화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야차 같은 경우에는 설경구, 박해수, 양동근, 이엘, 송재림, 어, 진영, 어, 진경 요렇게 나온다라고 하네요. 어, 여기 야차가 어, 넷플릭스를 통해서 어, 한다고 하니까 어, 나름대로 쇼박스 입장에서는 어, 여기 어, 판권 계약 잘 맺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하면 손해가 되거든요. 그거보다는 차라리 판권 계약을 하는 게, 어, 결정이 현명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자, 쇼박스는 이 세 가지 영화가 끝이냐? 아니다. 어, 아니다. 어, 네 번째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자, 연말에, 어, 연말에 비상, 어, 선언이 나올 수 있다. 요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비상선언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배우빨이라는 게 있어 가지고요. 나오면 충분히 사람들이 많이 보지 않겠느냐, 어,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비상선언 보시게 되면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김남길, 임시완, 김소진, 박해준 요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되겠고요.
어, 비상선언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 관객들을 끌어모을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시민덕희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요. 라미란, 공명, 염혜란, 박병은, 장윤주, 이무생, 안은진이 어, 주연이 되겠고요. 압구정 리포터는 마동석, 정경호, 오나라, 오연서, 어, 휴가는 신민아, 김혜숙, 사월은 박신양, 이민기, 사-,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는 최민식, 김동인데요. 어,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도 사실은 다 만들었다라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 올 연말에 개봉을 할지 아니면 야차처럼 넷플릭스에 판권 계약을 할지, 어, 그것도 아니면 내년으로 미루어질지는, 어, 아직까지, 어, 결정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도, 어, 개봉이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영화가 굉장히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쇼박스 입장에서 보면 랑종과 싱크홀의 개봉은 굉장히 좋았다. 왜냐하면은 손익분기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 그만큼 영화가 잘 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쇼박스는 삼 분기 또는 사 분기가 반드시 좋아지, 좋아질 수밖에는 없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렇다고 하면 현재의 주가는 개인적으로 저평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요 종목은 주가가 빠지면은, 어, 찬스다라고 생각해서 모아가셔도 사실은 되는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매수가 대비했을 때 사실 많이 떨어진 종목도 아니고요. 그리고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오리온 홀딩스라고 하는, 어, 굉장히 좋은 회사가 대주주로 버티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리온 홀딩스 오십칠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리온 홀딩스가 어떤 회사냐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단편적인 예로 요 오리온이라고 하면 초코파이 아시죠? 어, 초코파이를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오리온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 오리온 홀딩스가 대주주로 있기 때문에 괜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쇼박스가 요 라인업에는, 어, 요렇게 나왔지만 또 내년, 내년을 대비해 가지고 판권 계약을 맺은 영화들이 또 있습니다. 근데 아직 여기는, 어, 홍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맺은 계약, 맺은 영화들이요, 어, 사업 보고서에 보면 있거든요. 어, 그런 거를 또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내년에 나올 영화도 이미, 어, 선계약을 해놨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어, 기, 개인적으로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어, 이 종목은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천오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까지 올라간 종목입니다. 그 이후에 빠졌어요. 어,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근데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좀 더 빠졌습니다. 근데 빠졌는데 쇼박스가 어, 여기 빠지는 동안에 해, 어, 행한 행보를 보면 굉장히 좋아질 만한 행동을 많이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이 종목은 어, 주가가 지금 반대로 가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절호의 매수 찬스다라는 거죠. 이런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모아 가셔야 됩니다. 이거 크게 갈 종목 중 하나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일 차 목표가 오천 원, 이 차 목표가 육천 원까지도 저는 가능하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